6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게 함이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1장부터 6장까지 이렇게 말씀을 또 봐오신 여러분 참 수고하셨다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성경의 66권 중에 한 권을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보게 되고, 또 바울서신 13개 중에 한 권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또 말씀을 여러분 이렇게 다 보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영적인 좀 뿌듯함이 이렇게 또 생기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된 것에 대한 감사가 또 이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생겨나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말씀이 되어서 능력으로 나타나는 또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나라의 기념일, 쉽게 얘기하면 우리 빨간 날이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날이 되면 이 TV에서 그 나라의 기념일에 대한 이렇게 프로그램들을 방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25라든지 국군의 날이라든지, 그러면 이제 그 기념일에 대한 방영 프로그램을 반영들을 하죠. 6월 25일이 되면 특히 이제 한국 전쟁에 대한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방영이 됩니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런 일들을 자꾸 이렇게 방영이 되는데, 그 프로그램에 등장하는 분들을 좀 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미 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가족들이 나와서 그 프로그램에 등장을 한다든지 뭐 사진이 나온다든지 뭐 그렇게 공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살아계신 분들도 거의 지금 뭐 90세 이상이 된 분들이어서 이렇게 인터뷰하기가 참 어려운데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쟁에 대한 그 또렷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왜냐? 자신이 가장 젊었을 때에 겪은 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정말 모든 슬픔이 다 들어있는 게 전쟁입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그가 어떠한 흔적, 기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실제로 육체적으로 이렇게 어떤 전쟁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팔에, 다리에, 뭐 몸에 어디에인가 이렇게 전쟁에 대한 아픈 상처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보고 그것이 흔적으로 남아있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이 흔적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앞에를 좀 시작을 좀 했는데요. 먼저 이 흔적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조금 갈라디아서의 상황을 한 번 더, 뭐 계속 여러분께 들어오셨지만 한 번 더 정리를 좀 하면, 갈라디아 교회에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다른 복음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들을 혼란케 하죠. 율법의 행위로 그들이 자랑을 하게 만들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길 수 있다라고 그러한 바른 복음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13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너희의 열심을 통해서 육체적 자랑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여러 종교들을 보면 이렇게 접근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가 얼마나 많은 공을 세웠느냐, 네가 얼마나 많은 선을 쌓았느냐, 네가 도대체 어떠한 일을 했느냐, 이것을 가지고 종교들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결국 그 구원이 자랑이 되게 되는 겁니다. 왜? 내가 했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쌓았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내 행위로 지켜냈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구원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보통 통상적인 종교들에서 말하는 구원입니다. 여러분, 이 자기의 의 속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내가 한 것, 내가 이루어낸 것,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것, 이것이 그 종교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계속 이것을 자기의 의를 드러내다 보니까 결국 잘못된 길로 빠져가는 게 다른 종교들의 구원인 거죠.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구원을 받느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받습니다. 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여러분 이 십자가는요, 십자가를 잘 생각해 보면 이 십자가에 대해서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십자가 앞에 서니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서 자랑할 것이 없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에게 주신 이 십자가가 정말 큰 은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 따르면 우리는 도대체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 사실을 내가 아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는 도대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존재구나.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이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것이 저주가 됐기 때문에, 그분이 모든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분이 나 때문에 죽으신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됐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이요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14절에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바울이요, 여러분, 세상적으로 보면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정통 유대교의 사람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바리새인을 성경적으로 보면 이렇게 좀 안 좋게 하는 얘기가 많은데, 이 바리새인들이 굉장히 학문적으로 깊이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공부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또 가말리엘의 문해상이었습니다. 지금쯤 말하면 하버드의 석자 교수 정도 되는 최고의 학문을 해서 공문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죠. 또 태어날 때부터 이 사람은요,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가질 수 있는 것을 다 가지고 갖출 것을 다, 세상적으로 보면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갖췄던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라고 하는 학벌, 신분, 출신, 그 어느 것 하나 빠질 수 없는 모든 것을 가진 것이 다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십자가의 능력을 이 사람이 알고 나니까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다 뭐로 여기느냐? 배설물로 여기게 되는. 그리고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만 나의 자랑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이 나는 세상에 대해서 죽고 세상도 나에게 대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무슨 뜻입니까? 완전히 세상과 나에 대한 정리를 한 겁니다. 바울이. 어떤 정리냐? 나는 더 이상 세상에 얽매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더 이상 세상에 얽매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오직 예수께만 매여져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는 십자가를 통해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내가 알고 나니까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전에는 정말 내가 내 율법에 따라 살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이 나에게 능력이 되니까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위해서 따라 살기로, 오직 그것을 위해서만 살겠다라고 다짐을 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요, 십자가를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세상과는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를 자랑하면 자랑할수록 세상에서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십자가가 뭐길래요? 십자가 도대체 뭐길래? 십자가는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전적으로 해주신 것의 가장 큰, 가장 큰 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내가 죽어야 될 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가 죽고 그 죄값을 다 받는 이 대속의 은혜를 주신 것이 바로 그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생각하면 내가 무엇이든지 주를 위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막 솟구쳐 올라왔던 사람이 바울이었다. 고린도서에 보면 이 바울이요, 오직 십자가만이 나의 능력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끝으로 여러분, 이 바울이요, 갈라디아 교회를 축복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로마 시대에는 그 주인이 그 종에 대해서 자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 노예의 몸에 인두를 달고 가지고 몸에 지지는, 여러분 가끔 이런 거 보잖아요. 이렇게 칙 해가지고 몸에 완전히 화상을 입혀서 그것이 흔적으로 남게 하는, 이 흔적이라고 하는 뜻이 원어로 말하면 스티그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티그마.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 스티그마를 몸에 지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뭔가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그런 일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 이 스티그마라고 하는 흔적, 이 예수의 흔적을 가졌는데 이것을 오히려 이 사람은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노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완전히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사람이다. 나는 그분의 소유가 된 사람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 여러분 어떻게 살았습니까? 사는 동안 참 많이 감옥에 갇혔어요. 또 매도 맞았습니다. 온몸에 상처 투성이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 그러니까 이 상처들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기 때문에 생겨난 흔적이라고 하는 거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면서 생긴 흔적들이 바울에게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따르는 거는요, 쉽지 않은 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십자가를 메고 따르면서 참 많은 일들이 생깁니다. 교회 안에서 또 때로는 세상에서 십자가를 지고 따라간다는 것은 갈등도 만나는 겁니다. 손해도 보게 되는 거고 어려운 일도 만나는 거고 이유 없이 매도 맞게 되는 그런 일들. 그러니까 바울은 그 일을 통해서 상처를 몸과 마음에 많이 가졌던, 근데 그것을 여러분 부끄러움으로 여기지 않고 그것을 나의 영광의 흔적이라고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여러분 이 땅에 계실 때 우리 때문에 여러 흔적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 때문에 생긴 흔적, 손과 발에는 우리를 위해서 못 박힌 그 흔적, 등과 허리에는 수없이 맞았던 이 채찍의 흔적, 이마에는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 그렇게 애쓰셨던 땀의 흔적, 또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던 무릎에는 기도의 흔적이 남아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특별히 갈라디아서를 마치시면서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 십자가의 능력이 정말 나에게 능력이 되는 것이다. 내가 한 것이 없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 십자가는 나에게 정말로 나에게 능력이요 큰 은혜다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자가가요, 여러분 정말 나에게 자랑이기를 바래요. 나에게 능력이길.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 세상의 모든 어떠한 내 한 것들이 다 사라지고 내 자랑이 사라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더 높이 들려 올려지는 그 능력이 십자가로 나오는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고 가야 돼요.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됩니다. 또 십자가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십자가로 사는 인생, 그런 인생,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그런 인생. 바울이 그렇게 산 거예요. 끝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위해서 그것을 자랑했던 삶을, 그것이 능력이 됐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가 우리에게 능력으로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내 노력은 그 안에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적인 은혜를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자랑하지 아니하고 오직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로 십자가만을 높이는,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그런 하루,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해 낼 수 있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